자, 이번 주말에 열리는 무료 강연회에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또 참석 못 하시는 분들 좀 멀리 계신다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전화 주셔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저희 함께 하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상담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또 많은 분들 전화 주고 계시니까 빠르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시청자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어떤 종목을 좀 상담해 볼까요?
인터플렉스요.
인터플렉스요.
네네.
어, 매수가랑 비중은요?
매수가는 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십 퍼센트요.
어, 자, 인터플렉스를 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십 퍼센트. 자, 인터플렉스가 최근에 많이 올라왔어요. 그쵸?
네네, 지금 매도를 해야 할지, 더 들고 가야 할지.
어, 음, 음, 기분이 그래서 좋으셨군요. <laughs> 우리 정현님.
아,
<laughs> 자, 일단은 오늘도 만 팔천사백 원, 지난주에는 만 구천삼백오십 원까지 올라왔는데, 어, 네, 지난주에 좀 아쉬운데, 그래도 일단은 상승 추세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예, 아까 못 팔았어요. <laughs>
그럼 언제 팔아야 될지 궁금하신 거죠? 아, 알겠습니다.
네네.
그럼 김두호 전문가랑 얘기해 볼게요. 네. 자, 전문가님, 일단은 상승 중에 있습니다.
네.
요거 어느 정도에 팔아야, 어, 잘 팔았다고 소문이 날지.
네. 음, 일단은 뭐 수익 나오고 계신 건 축하드리고요. <laughs> 네, 조금 더 기다려 보셔도 되는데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매수가가, 매수는 잘 하셨는데 어, 매수가가 조정이 또 나올 수 있는 가격대잖아요. 그죠? 또 수익이 많이 나다가 또 안 나면은 아이고 아까워 하다가 또 내 매수가 떨어지면 아이고 저만큼 올라갔었는데 하고 또 들고 가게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좀 비중은 좀 많이 안 되시는데 금액으로 좀 괜찮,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오늘 일단 조금 수익 챙기시고요.
네네. 네.
네, 오늘 조금 한 비중 한 절반 또 괜찮고 한 삼분의 일이라도 챙기시고 제가 아래쪽으로 익절가만 몇 번 잡아드릴게요. 위로는 좀 충분히 더 갈 수 있어요. 워낙 모멘텀이 최근에 어떤 잘 맞춰져 아이폰도 많이 팔렸고 뭐 삼성전자나 에프피씨비 이쪽 관련해서 이제 아이티 부품주들이 조금 아직까지 조금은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 회사가 하고 있는 게 최근에 아이티 때문에 올라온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위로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목표가는 너무 높게는 잡지 마시고 어, 제가 봤을 때 한 이만 이천 원? 너무 높은가요? <laughs> 네, 한 이만 이천 원까지는 충분히 좀 기다려 보시고, 예, 아래쪽으로 익절가만 잘 잡고 가시면 돼요. 일단 오늘 조금 매도하시고 만약에 내일 또 이 가격 있죠? 제가 가격 드릴게요. 그냥 어제 시가 종가예요. 어, 화면 보이세요?
네네.
네, 어제 시가 종가, 어제 종가를 만약 내일 또 이탈 안 하면 조금 조정 나오더라도 결국 이 만 육천사백 원 있죠? 요거 이탈 안 하고 한 번 더 올라갈 거예요.
네네.
네, 그때 한 이만 원대 넘어 올라갈 때 한 이만 원대하고 이만 천 원대, 천 원 단위로 이렇게 매도를 해서 전량 이만 이천 원까지 전량 매도하시면 되고, 아래쪽으로는 익절가는 제 생각에 만 육천오백 원 있죠?
네네.
네, 요거 이탈하면은 그냥 수익 다 챙기세요.
네네.
네, 그게 나으실 것 같아요. 이해되셨어요?
예.
네, 지금 워낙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조정이 나올 거예요, 한 번은. 네, 네, 그러니까 만 육천오백 원만 익절가로 잡, 그거 이탈하면 전량 수익 챙기시는 거예요.
예, 너무 많이 올라가죠.
네, 예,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만 이천 원을 목표가 잡되 지금부터 천 원 단위, 이만 원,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갈 때마다 그냥 가지고 계신 비중이 일 퍼센트씩 이렇게 툭툭툭 계속 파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이해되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일단 좀 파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플렉스를 함께 확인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뭐 아이티 소부장이라고 해서 뭐 소재, 부품, 장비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고, 여기다 아이폰 일레븐이 최근에 잘 팔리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최근에 주변에서 사고 계시는데, 뭐 인터플렉스가 애플 아이폰이랑 뭐 동 같이 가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앞으로 조금 더 추가 상승 기대를 해보고 수익 많이 챙기시 바랍니다. 자, 다음 전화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자, 어떤 종목 가지고 계세요?
예, 오스코텍 삼십 퍼센트, 예.
오스코텍이요?
삼십 퍼센트고요.
네, 매수가는? 네.
이만 천사백 원.
이만 천사백 원에 삼십 퍼센트를 오스코텍을 사셨다 이거죠?
예. 네. 예, 예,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언제 사셨는데 이거?
상당히 좀 몇 개월 됐어요.
몇 개월 됐어요?
봄에 샀는가 모르겠네.
봄에, 아, 한 이월이나 이때 사신 것 같은데 그럼?
예.
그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이월, 삼월, 이말 삼초 이때쯤 사신 것 같아요. 그쵸?
예.
아, 저 그때 이렇게 좀 수익 구간도 있었는데
예, 그러니까 옛날에 한번 좀 재미 봤길래 <laughs> 샀더니 너무 오래 가네요.
좀 더 욕심 부리셨구나. 그죠?
예. 예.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네.
아, 일단은, 예, 그래도 뭐 추세가 조금 바뀌면서 올라오고 있긴 한데, 그러면 요거 어느 정도의 좀 정리를 해야 될지 궁금하신 거죠?
예. 예.
네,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지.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예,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지 또 얼마나 또 많이 더 기다려야 될지 좀 궁금해서요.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김두호 전문가랑 직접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네.
네, 전문가님 오스코텍입니다.
네, 이 종목은 뭐 제약바이오니까 제가 계속 들고 가도 되냐 안 되냐라고 하면은 일단 이 회사 자체 하나만 봤었을 때는 조금 들고 가는 것보다는 좀 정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유한양행하고 또 같이 움직이는, 같이 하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에서 또 조금 더 들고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어요.
네. 음,
근데 이거 가지고, 가지고 가시려고 하시는 이유는 있으세요?
예, 또 좀 회사가 좋다고 해서, 예, 제가 이거 한 삼 년 전에 좀 재미 봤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네.
음, 그때 한번 크게 오를 때, 네.
근데 지금 그때 오를 때는 가격을 사셨는 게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만 원대에 사셨을 텐데 지금은 주, 네, 엄청, 엄청 싸게 사셨는데 지금은 주가가 이만 원이잖아요.
예, 그때 오천 원대 사갖고, 예, 예.
그죠? 그럼 그때는 싸게 잘 샀는데 지금 굉장히 비싸게 산 것 같지 않으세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비싸죠. 그죠? 막 오천 원이었는데 지금 이만 원이잖아. 내가 한, 이거 한 개당 오스코텍이라는 걸 한 개당 오천 원 주고 샀는데 한 개당 이제 사니까 이만 원이에요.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엄청 비싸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 그래요. 정말 말 그대로 비싸게 사신 것 같아요. 지금 또 저는 회사가 흑자 전환되고 한 건 좋은데 결, 말 그대로 제약바이오 지금 오스코텍 하나로만 본다라고 하면 기술 수출로 저번에 한번 이슈가 있었지만 그렇게 따지면 코오롱도 기술 수출이 있었는데 안 좋은 일이 생겼잖아요.
예. 네.
그죠?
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일단 지금은 괜찮지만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 시장이 안 좋을 때 지금 한번 내가 샀는데 이후에 깊게 한번 빠졌던 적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빠졌는데 생각해보면 오천 원 주고 이만 원, 이만 원에 샀는데 옛날에 오천 원에 샀다라고 하는데 그 오천 원이 그냥 순식간에 빠져버렸잖아요.
예.
최근에. 그죠?
네.
이만 원에서 그냥 한 만 오천 원까지 쑥 빠져버렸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오천 원씩은 금방 순식간에 쑥쑥 빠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차라리 오천 원 단위 낮게 낮게 밑으로 갈 때마다 추가 매수해서 그때 이제 분할 매수를 해서 오천 원, 내가 처음 샀던 가격대까지 그냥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네. 네.
앞으로 나중에 산다라면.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음, 저는, 저는 그냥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저항대만 얘기해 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팔아야 될까요?
이 가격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지 않으면은 또 부딪히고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네.
제가 봤을 때 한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자리까지 한번 올라오면 오늘 일단 종가가 한 이만 구백 원 정도 위로면 약간 조정을 만약에 조금 준다 하더라도 한번 위로 한번 슈팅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위로 한번 찌를 것 같은데 이번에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오면은 어, 저는 저라면 이 제약바이오가 상한가를 뭐 에이치엘비처럼 상한가를 몇 번을 가더라도 안 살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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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팔 것 같아요.
네.
저라면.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가지고 이만 이천오백 원짜리 일단 저는 매도한다라고 의견을 드릴게요.
예. 예. 네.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스코텍에 대한 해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제약바이오들 중에서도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옥석 가리기를 해야 한다. 잘 참고를 해보셔야 합니다.